안녕하세요. 할리 타는 대량입니다. 아, 오랜만에 저희 클럽 멤버들하고 라이딩 가기로 했고요. 보은 쪽에서 지금 출발하는 거고, 라이딩 하다 보니까 그 점심 때쯤에 제가 중간에 카메라를 봤거든요. 아, 이 영상에 보면은 그 밑에 부분에 약간 벌레처럼 붙어 있어가지고 이게 화면이 안 좋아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랜만에 그 바이크 배기음 소리 약간 넣어봤습니다. 어, 처음에 출발할 때 속도가 얼마 되지가 않아가지고 어, 배기음이 그래도 좀 들어갔더라고요. 그 초반 영상은 배경음을 좀 살려서 집어넣고요. 어, 중간부터는 저희 영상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제가 라이딩하면서 영상을 총 다 촬영을 했습니다. 라이딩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 그 재생 속도를 좀 높여서 많이 편집을 진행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배기음이나 어 다른 그 음은 안 들어갈 거고 그 배경음을 깔아놓을 거예요. 오랜만에 설레는 기분으로 라이딩을 출발할게요. 본 저기 군청 있는데 앞이고요. 그쪽부터 해갖고 이제 경기도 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영상이 좀 빨리빨리 지나가가지고 좀 박진감이 넘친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속도가 이제 좀 감이 좀 있을 거예요. 예, 그렇다고 많이 뭐, 뭐 빨리 달리는 건 아니고요. 제 뭐 클럽원들분께서는 안정상 때문에 그 세게 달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정수 속도로 지켜서 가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 마지막에 저기 쿵하신 분이 있어요. 그 우측에 저 파란색 골딩 스파더만 그 사장님께서 마지막에 한번 넘어지고 점심 때 출발할 때 넘어지고 점심 먹고 나서 그 다리 길이가 좀 짧으세요. <laughs> 어, 이게 바이크에 비해서 나중에 뭐 기변한다는 소리도 있는데 저 사장님께서 좀 불안불안해요. 뒤에 따라가면 저도 뭐 바린이라 그렇게 잘 타는 편 아니지만 사장님은 좀 경력이 있으신다는데 아무래도 다리 길이가 어, 신체 길이하고 저기 차고하고 높이가 틀리기 때문에 어, 주행할 때 상관없는데 쓸 때, 쓸 때 이렇게 하고 출발할 때 제자리 쿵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항상 같이 탔을 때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항상 넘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인 거는 운행 중에 넘어지진 않아요. 그, 그 처음에 출발할 때하고 멈출 때, 다 와서 멈출 때 그럴 때면 항상 안, 안전, 그나마 안전한 곳에서 어, 넘어지기 때문에 크게는 뭐 다치진 않습니다.
그나마 보완을 하신다고 옆에 랜딩 기어도 설치하시고 그 부츠도 좀 이렇게 키 높이고 좀, 좀, 좀 높은 것 좀 많이 착용하시고 그러시는데 아직까지는 뭐 불안불안해요. 뒤에도 보면은 여기 사장님 앞에 가도 불안해요. 뒤에서 너무 바짝 붙이는 것 같아가지고 사이드미러 쪽 보면은 아유. 자, 오늘은 좀 일곱 명이 가고요. 그 참석 못하신 회원님들 계신데 뭐 다치시거나 뭐 집안 행사 때문에 못 오신 분도 많고 이제 차례차례 저희 항상 노를 서주시는 형님이십니다. 어디 가나 저 이제 총무도 겸하고 있고요. 항상 로드를 해야죠. 그리고 어딜 가시나 항상 앞에서 뭐 길 안내를 잘 해주시고요. 저희 우리 세컨 봐주시는 사장님, 어, 예전에 세컨도 봐주셨는데 저 세 번째 사장님은 지금은 이제 뒤쪽 가고 있고요. 저기 불안한 골딩이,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네이키드 차량으로 넘어가고요. 아, 저 네 번 아니다, 하나 둘 셋. 아, 저 네이키드 차량 배기음이 아 멋있어요. 그 따로 딸 수가 없는 게 단, 단점인데 이때부터 영상 보시면은 되게 속도가 빨리 갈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 두 편으로 해갖고 라이딩을 두 편으로 해갖고 잘라가지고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용량이 커가지고 한 세 편 내지 네 사 부 정도로 이렇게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영상도 너무 길어지면 또 재미없기 때문에 그나마 좀 볼 수 있게끔 만들려면 한 세네 편 정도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총 제가 출발부터 갖고 시간은 다섯 시간 넘게 걸렸지만 그 영상을 다 일일이 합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 속도감 있게 재생 속도를 좀 팔 배속으로 때렸, 팔 배속으로 해가지고 어, 저희 뭐 가는 구간이나 그나마 좀 약간의 배경의 경치 좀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예요. 음. 아, 요 순간 사라지는 거 보세요. 우선은 아직까지는 뭐 편집을 제가 못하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요. 어, 틈틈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보면은 다음 영상 결과 한 일주일 동안은 저기 라이딩 편을 올릴 거고요. 네, 클럽 회원님들과 하고 다음 달에도 그 투어가 있는데 저는 그때 참석을 못할 것 같고요. 네, 간간히 저희, 저희 클럽원들하고 라이딩 가는 영상 같은 거 있으면 저렇게 제 유튜브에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더빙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은 영상을 그 감상하시면 돼요. 다른 분도 더 있는데 다음에 그 인원이 뭐 많진 않아요. 뭐 아시는 분끼리 타는 거라서 다음에 좀 많이 모였을 때 한번 간다고 하면은, 이번에 느낀 거지만 그 카메라 렌즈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 제가 맨 뒤에 가면 안 되겠구나. <laughs> 한 중간이나 그 앞에 서가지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영상 감상 부탁드리고요. 어 댓글까지는 바라지 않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greatness.
If you wanna hate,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ing bite me. Okay, I'm going off every chance I get. I don't really take a loss, well, I'll admit. That's why I'll make it to the top, yeah, I commit. And no, I'm never getting lost, I get after it. Investing in my own stock, cause it's faster than any crypto hits go, let me spend. Everything that you see is something I invent. And it's only a percent. I'm gonna take shots. If I miss all, forget it. I'll take a fat loss just to learn all that's in it. I'm taking snapshots, learning how to fall and get it. I'm getting back up, always stand tall, don't sweat it. I never back up, I don't miss a thing, I'll regret it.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Bad energy is like a poison, needs some antiseptic. <laughs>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